자, 아티스트 임영웅이 이제 After Like 춤을 췄잖아요. 이제 콘서트에서 이제 그 영상을 본 일반인 분들의 반응을 좀 보겠습니다. 보면은요, 막 중국어 있습니다. 중국 사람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어느 나라 언어일까요? 어쨌건 특이한 언어입니다. 좀 번역을 해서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. 손가락이 참 잘 움직이네. 또 이렇게 손가락 포인트 그 안무 보고 하는 말 같아요. 임영웅 형은 싸우기 힘들다. 춤까지 잘 추니까 또 이렇게 말하는 거죠. 사랑해 자기야 이런 분도 있고요. 이모들 미쳤다. 와우, 영웅이 형. 박수 막 이모티콘도 있고요. 춤 잘 추네. 엄청 잘 추네. 임영웅 새로운 재능 발견이네. 다음은 이거다. 다음 신곡은 좀 이렇게 댄스로 나오라 <laughs> 이 말인 것 같아요. 엄마 우리보다 잘해 <laughs> 이런 분도 있어요. 이거 진짜 귀엽다. 와, 이미어로 뜨셨네. 와, 미친. 왜 이렇게 잘해? 좀 잘 추네. 와, 우리 영웅씨 너무너무 귀엽다. 진짜 웃기네. 근데 웃기면서도 잘 춰. 엄청 잘하네. 이야, 영웅 오빠 춤 잘 춘다. 크크크크. 엄마 이거 봤어? 영씨 아이돌 다 됐네. 긴장해야겠는데. 이러니 우리 엄마가 뻑가지. 이분은 엄마가 영웅님 팬인 것 같아요. 왜 춤을 잘 추지? 개 잘 춘다. 너네 반하지 말아라. 와, 왜 이렇게 잘 춰? 와, 임영웅 응원봉이구나. 이것도 이쁘네. 개 잘 춘다. 춤까지 잘 추다니 막 땀 이모티콘도 있고 막 트트하고 있고요. 못하는 게 뭐야, 임영웅 다 잘하네. 여자 아이돌 춤을 잘 춰서 킹 받는다 <laughs> 이런 분도 있고요. 뭔데 잘 추냐고. 임영웅 너무 좋아. 완전 잘 추네. 월클이다 이런 분도 있네요. 월드 클래스죠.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 같지가 않아. 와, 임영웅 씨 춤 많이 늘었네. 완전 잘 춘다. 영웅 씨 아이돌 다 됐네. 니네 반하지 말아라. 귀엽다. 다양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막 한국 분도 있고 해외 분도 있는데 약 사백이십 개 댓글이 달렸는데 대부분 다 좋은 글이라고 합니다. 와, 엄청나죠. 신체 비율이 좀 좋아서 뭘 해도 조금은 유리한 것 같아요. 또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 티에이치 샴푸 광고가 정말 폭발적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인기 동영상 십 위에 또 올랐습니다. 아까 십 위였는데 한 개랑 또 치고 올라왔어요. 쭉쭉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이 씨에프를 보고 잘생겼어, 깔끔하다, 너무 좋아, 다양한 또 반응이고요.
요게 지금 인기 동영상 십일 위 때 모습이고요. 또 지금 이런 기사 타이틀도 굉장히 화제입니다. 엠지세대가 뽑았다. 임영웅부터 알엠, 내가 대통령이 될 상인가 하고 이렇게 언급된 거죠. 끝에 있는 분은 래퍼 영지라고 합니다. 임영웅, 비티에스의 알엠, 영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. 또 지금 이렇게 의상이 똑같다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보면은요, 이거 지금 발성 선생님이랑 같이 이제 올라가는 거죠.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고 있고, 이거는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이 이제 공개한 촬영 현장의 또 모습인데 똑같은 날인 것 같습니다. 그쵸? 음, 티, 바지, 양말, 슬리퍼까지 똑같아요. 헤어도 그렇고요. 같은 날인 걸 또 알 수 있고요. 또 여기가 갤러리아 백화점이라는 지금 팬분의 제보가 좀 있는 상황입니다. 백화점 아니면 이제 뭘로 짐작을 했는데 백화점인 것 같습니다. 어찌됐건 이렇게 어찌됐건 같은 날 두 사람이 또 같이 움직였다라는 걸 또 알 수 있죠. 또 백 세 시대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가 또 이렇게 언급이 됐습니다. 여기에 이제 서두의 아티스트 임영웅 언급돼요. 백 세 시대라는 말이 풍성거린다. 이 시기에 임영웅의 목청을 타고 다시 넘어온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가 대중들의 가슴팍을 흔들고 있다. 그리고 이제 임영웅에 대해 디테일하게 또 소개가 됩니다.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를 리메이크한 임영웅은 트로트 열풍 바람을 타고 포천의 아들에서 대한민국의 아들로 거듭났다. 그는 감동을 설교하듯 말하듯이 노래한다. 천구백구십일 년생 출신으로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 진을 하고 또 포천, 송우초, 갈월중, 동남고를 거쳐서 경북대 실용음악학과에서 공부했다. 미워요, 소나기, 멋중한디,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, 디나밋, 모래알갱이 등을 열창한다. 그는 노래를 긴 피리 관대를 은근하게 통과해 나온 후 비로소 그대의 가슴팍으로 후벼 파고드는 긴 가문과 연결된다. 장관통성이다. 히어로의 팬카페는 영웅시대이다 하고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에 대해 디테일하게 또 소개가 됩니다. 네, 또 멋진 말로도 표현을 했습니다. 또 임영웅 샴푸 광고에 대해서 지금 언론도 말을 하고 있어요. 광고 속 부드러운 카리스마, 화이트 셔츠도 찰떡이다. 임영웅이 자기만의 분위기를 자랑했다 하고 옷 이야기하고요. 이렇게 컨셉 피아노 치고 기타를 잡고 있는 모습, 피아노 치는 모습, 가수 임영웅의 여러 가지 면모를 볼 수 있었다. 멘트 또한 담백했다. 영상의 나레이션으로 성공을 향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 저는 본질로 다시 돌아와요. 올바른 길인지 나를 위한 길인지 정의로운 길인지 집요하고 고집스럽게 정직함의 위대함을 믿으니깐요. 라는 멘트가 나지막하게 깔린다라고 쫙 이야기를 합니다.
강한, 강렬한 어떤 메시지 같아요. 임영웅이 직접 하고 싶은 말이라기보다는 요거는 이제 티에스 샴푸 측에서 제시한 문구죠. 하지만 이 문구 또한 아티스트 임영웅도 공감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멘트로 쓰인 걸 또 알 수 있죠. 샴푸가 요즘에 좀 대기업이 그러니까 되게 많이 치고 들어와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중소기업에서 뭐 하나 개발하면은요, 그거를 몇 개월도 안 돼서 대기업에서 똑같이 만듭니다. 베끼는 거죠. 그래서 발표를 해버리고, 어, 티에스도 아무래도 대기업이 아니니까 뭐 언제든 또 그런 위협이 있을 수 있고 하니까 또 이런 멘트를 또 넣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또 아티스트 임영웅의 사진들도 굉장히 화제입니다. 같이 볼까요? 이렇게 브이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. 요거는 집에서 신발 신고 찍었네요. 새 신발인 것 같습니다. 또 이제 임영웅의 세계에 있는 많은 분들이 또 반응을 했어요. 보면은요, 이런 상황입니다. 임영웅 칠 주년, 프랑스, 이집트, 독일, 하노버 등 히어로와 이제 영웅 시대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모두 건강하세요 하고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거예요. 지금 요 분들입니다. 보이세요? 와, 아티스트 임영웅님 들고 있죠, 사진. 건행을 하신 분도 있네요. 그쵸? 아이, 어른 할 거 없이 작은 하트 들고 있고요. 와, 엄청납니다. 이렇게 또 여기는 영웅시대 건행 부채 들고 있는 분도 있고요. 와, 정말 엄청납니다. 임영웅님이 정말 해외 진출하지도 않았는데 지금 이렇게 또 다양한 곳에서 임영웅님을 또 응원하고 있어요.